반갑습니다. 홍 사장입니다. 오늘은 또 많은 질문 중에서 하나 골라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탁 판매를 할 때, 사입해서 판매를 할 때 상품 등록 페이지, 그림들의 이미지를 따와서 마음대로 써도 되냐, 불법이 되지 않냐라는 의심을 계속 하시는데, 걱정이죠. 걱정을 계속 하시는데 이것은 답변을 드리면 case by case입니다. 마음대로 가져다 쓸 수 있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. 도매매의 경우는 지금 등록되어 있는 모든 아이템 중에서 제가 경험한 아이템들은 모두 상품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가져가 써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매매의 사업자를 인증해서 이 물건을 팔고 싶으면 상세 페이지는 그대로 가져다 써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지만 그 이미지를 가져가서 수정하고 고쳐서 쓰는 거에 대해서는 그 멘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. 그 이미지를 가져다 쓸 때 고쳐 쓰면 안 된다는 멘트를 다시는 판매자도 있고, 뭐 수정해서 더 이쁘게 써도 됩니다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. 걱정이 되시면 뭐 그런 의심이 되시는 부분들 수정할 때는 한번 판매자한테 컨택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도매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물건을 판매하고 있을 동안, 내가 이 판매자 거 물건을 판매하고 있을 동안은 상품 페이지를 그대로 가져다 써도 된다. 왜냐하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스마트 전송기를 쓰면 이 상품 페이지 그대로 따라가요. 그 의미 자체는 이 상품 페이지를 그대로 써도 된다는 것이고 그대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다만 이 상품 페이지를 쓰는 것은 그 판매자한테 이 물건을 사서 위탁을 하겠다는 것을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. 뭐 초코파이를 이 판매자한테 위탁 판매를 하겠다고 해서 상품 페이지 들고 왔는데 상품 페이지만 좋다고 올려놓고 물건은 계속해서 다른 데서 사와서 판매를 하고 있다면은 이 판매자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잘 없지만, 혹시나 점검이 나왔을 때 내가 팔고 있는 물건에 리뷰가 달리고 판매 건수가 보였을 때 나한테 나간 물건은 없는데 라고 해서 이 판매자가 모니터링 하게 되면 그 즉시 상품 공급과 상품 페이지는 압수되는 거죠. 압수가 아니라 몰수가 아니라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, 왜냐하면 거래를 안 하면서 이 상품 페이지만 도용했네 라고 신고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 부분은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. 뭐 위탁 판매 플랫폼 중에서 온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템별로 상품 판매 신청이 돼야지만 이 상품 등록 페이지, 상세 페이지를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승인된 판매자 외에는 무단으로 쓰면 안 됩니다. 제가 이 블라인드 쓰고 싶네, 이 사람한테 사야지, 하지만 미리 상세 페이지부터 만들어 놔야겠다 해서 이거를 쭉 긁어가지고 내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는다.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 주문이 들어왔을 때 판매 신청해서 해야지 라고 하면 이 업체들이 모니터링을 하거든요. 신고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
그런 부분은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물건을 팔면서 신고를 많이 당했습니다. 뭐 가벼운 신고긴 하지만 네이버에 신고를 해서 뭐 상품 페이지 키워드를 바꿔달라 하거나 이미지를 도용한 것 같다 해서 신고가 들어오면 제가 뭐 소명을 하거나 내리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당해봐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앞전 영상에 남겼던 네이버 쇼핑에서 최저가를 찾아서 이 물건을 고객한테 보내겠다라는 식으로 개인 위탁 판매를 해보려고 소매업들, 그 스마트 스토어에서 다른 사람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 페이지를 긁어갖고 내 사이트에 올리면 그 명백히 도용입니다. 저작권 위배고 뭐 불법이 되겠죠. 그런 부분들은 안 됩니다. 기본적으로 안 되는 것이고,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의 예를 들지만 도매매, 제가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도매매 같은 위탁 플랫폼은 상세 페이지를 제가 도매매에서 물건을 보고 쇼핑하듯이 아 이거 괜찮네 팔아봐야지 해서 상세 페이지를 따서 등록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것은 문제가 안 됩니다. 위탁 판매 플랫폼에서 허가된 상황이고, 네이버에서 초코파이를 검색해서 초코파이 정오리온께 맛있겠네, 맛있으니까 이 사람 거 판매해봐야겠다, 그냥 쇼핑하듯이 해서 이 사람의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따와서 판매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. 저작권에 위반되고 허가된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위탁 판매 플랫폼에서 가져온 겁니다. 허가된 것이고, 이 전부 이 사진들을 상세 페이지를 제가 찍을 수는 없겠죠. 다 비용이고 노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위탁 판매 플랫폼에서 허가된 것을 가져와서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문제되는 게 아니에요. 하지만 제가 예전에 팔았던 뭐 고양이 해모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물건을 사입해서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었습니다. 이 사진은 제가 만든 거니까 저작권이 저한테 있겠죠. 그래서 문제가 전혀 안 됩니다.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이 사진을 몰래 가져가서 저한테 말도 안 하고, 말을 하더라도 제가 허가는 안 해주겠죠. 이 사진을 가져가서 자신의 상세 페이지에 올려서 판매하고 있다면 저작권 위배입니다. 제가 신고를 하면 그 쇼핑몰에 있는 사진은 다 내려야겠죠. 물건을 팔지 못하게 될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말씀드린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고, 자신이 상품 페이지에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올릴 것이냐, 어떤 이미지를 올릴 것이냐를 생각하실 수 있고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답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